일 일차 이제 여기까지 하고 이제 자러 갈 것 같은데, 일단 번냥이로 콤보 스킬 하고 있고요.
무적 이 호의 교정 강도를 선택하세요.
지금 세팅이 그냥 되는 대로 해놔가지고 조금 이상하긴 한데, 무기는 마요, 그 다음에 보조무기에 불길한 선물 이렇게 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소용돌이, 혼란의 종말은 초반에 황홀한 축복이랑 집요한 축복 날먹하려고 싸게 샀는데 금방 바꿀 겁니다. 그 다음에 패시브는 사냥의 여신, 사냥의 여신에서 인생무상이랑 적토성산, 그리고 여기서 협력하고 있고요. 여기서 피해 행운, 그 다음에 이거 오라 키려고, 오라를 킬까 마령을 킬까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마령은 퍼포먼스가 나오는 게 조금 늦어가지고 나중에 초기화 하더라도 일단 오라부터 빨리 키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일단 개척자의 길로 먼저 왔어요. 그래서 패시브 중에서 이제, 아, 패시브보다 여기 제노프리즘을 이 자리에 박았고요. 얘는 별로 안 중요하고 다른 거 해도 돼요. 여기 이거 있죠? 범인의 모든 레전드 중위 재능이 추가 획득, 연속 공격 데미지 팔 퍼센트씩 증가. 이거를 이 자리에다 박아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 먹고 있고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에 위치 이동 스킬 사용 시 황홀한 축복 획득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얘가 빠져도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좀 특이한 점이라고 하면은 이번에 새로 바뀌었잖아요. 인생무상이 물리 데미지 별도 팔십 퍼센트, 아니 물리 최대 물리 데미지 팔십 퍼센트 증가하고 최대 데미지 사십 퍼센트 증가하고, 이게 최소 데미지를 확 줄이는 대신에 최대 데미지를 엄청 크게 늘려주잖아요. 그러니까 최소 데미지랑 최대 데미지랑 편차가 커진다는 거죠, 엄청. 그리고 그거를 여기 어쌔신의 피해 행운으로 그 데미지가 높게 뜰 확률을 높여주는 거죠. 여기서 행운 가고, 그 다음에 또 최대 데미지 추가 여기도 좀 해주고, 이렇게 가고 있고, 펫은 붉은 우산이랑 아제라 캐논이랑 도마뱀 쓰고 있는데, 우산만 있으면 되고 뭐 얘는 뭐 굳이 없어도 돼요. 우산도 명함만 있으면 됩니다.
또 뭐가 있을까? 아, 석판. 이거 마요를 끼시면은 맨 마지막 줄에 처치 시 에이치피를 소모한다고 돼 있죠? 이게 좀 짜증나요. 그래서 마요 사실 때 요것도 하나 사주세요. 처치 시 에이치피 회복. 처치 시 에이치피 회복이랑 나머지는 연속 공격 많이 끼고 있고요. 연속 공격 확률 세 개인가 끼고 있을 텐데 이렇게 세 개 끼고 있고, 요거 두 개는 그냥 나와가지고 나와서 그냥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밍은 추천해드릴 만한 게 있는데, 지금 검은도 초대장이 엄청 비싸요. 요거 개당 십삼 결, 십사 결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 캐기도 쉬워. 더 한번 파밍하는 겸 검도 컨텐츠 보여드리면, 다시 열자. 메아리도 없어도 됩니다.
누워서 떡 먹기구만. 이 노예 어, 근로계약서에 서명하면 내 능력과 가치를 전부 착... 이 아니고 <laughs> 발휘하게 해주지. 멋진 인재야. 한 건 했네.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지도에 보라색 불씨 같은 걸 달고 있는 몹이 있어요.
돌아가서 이거를 다시 몸으로 바꿔야. 우리 문으로 들어가자.
걔네 잡으면 이제 검도 컨텐츠 저기 보상 달려있는 애들인데, 저런 애들을 지나다니다 있으면 잡고, 기본적으로 그냥 보스로 달리시면 돼요.
나쁜 놈들 각오해.
보스를 잡으면 요런 기둥이 나오는데, 기둥에서 이렇게 고르면 되는데, 얘네가 이게 하나하나가 우리가 오면서 잡은 그거예요.
에리카
그 추가 보상 주는 걔네들, 그 보라색 불꽃. 그래서 여기서 고르시는데, 저 암호 고를 때는 가장 우선순위가 첫 번째가 보스,
누워서 떡 먹기구만.
그 다음 두 번째가 방금 고른 재물인데, 잡은 다음에 이렇게 하면 암호 고르는 게 있거든요. 암호 고르는 거 우선순위는 일 순위가 보스, 얘가 초대장, 이 순위가 이거 추억의 파편.
이렇게 그냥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빌드는 여기 올려드릴게요. 이거를 삭제하고 다시 올리자. 이렇게 있고, 블랙 파밍에도 얘도, 아, 얘도 좀 수정된 게 있어가지고 검색해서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만 자러 가봐야겠습니다.